어떤 분들이 예수를 믿으라며 내게 전도지를 주었다. 나는 그분들에게 도리어 물었다. 예수가 누구신가요? 사람들은 가장 쉽고도 가장 근본적인 질문은 하지 않는다. 나는 예수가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분이라고 말해 주었다. 그분은 또 말했다. 맞아요. 예수는 하나님이세요. 모든 교회와 우리는 그렇게 믿고 있지요. 하나님은 성삼위 하나님이세요. 그들의 말은 틀렸다. 자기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모른다. 그들이 믿는 하나님은 세 분이 하나 된 하나님이다. 삼위일체의 하나님이다. 이들이 알고 있는 예수는 태초부터 삼위로 계시다가 이 땅에 오신 제이위의 성자 하나님이다. 여호와 하나님은 동정녀의 태를 통해 성령으로 잉태되어 사람으로 나셨다. 성령은 하나님의 본질이시다. 그래서 예수님은 영으로서는 하나님이시고 육으로서는 사람이시다. 이것이 하나님이 자신에 대해서 계시하신 것이다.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다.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아는 것이 천국과 지옥을 가른다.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이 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생명과 죽지 아니함을 드러내신 것. 이것을 믿으면 영원한 생명이고 아니면 영원한 형벌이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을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한 아들로 주신 바 되신 분은 영존하시는 아버지다. 예수는 하나님이 사람 되신 분이다. 사람들은 자기들이 어떤 하나님을 믿고 있는지도 모른다. 그들의 마음에는 교회에서 가르쳐준 삼위일체의 거짓된 교리로 가득 차 있다. 하나님은 삼위로도 일체로도 존재하시지 않는다. 여호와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한 분이시다. 아버지가 아들 되신 것이고 뿌리가 자손 되신 것이다. 하나님을 바로 알아야 구원이 있다. 한 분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러 우리와 같은 몸을 입고 오신 것이다. 온 교회가 다 삼위일체로 믿어도 소용없다. 하나님은 그렇게 존재하신 적이 없다.
온 세상이 모여서 하나님은 안 계시다고 해도 소용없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이 땅에 사람이 되어 오신 것은 사실이기 때문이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지 않다. 모르는데 안다고 하기 때문에 그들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다. 안 보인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보이게 하실 텐데, 죄인인 걸 시인하면 고치실 텐데, 예수님은 말씀하셨다. 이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여 너희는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이에 저희가 예수께 묻기를 네가 누구냐 하니 예수께서 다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예수는 처음부터 우리에게 말씀하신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 되신 분이다. 할렐루야.